베트남 여행 가면 놀라는 순간들. 첫 번째, 오토바이가 진짜 많아요. 도로에 오토바이가 꽉 차 있어요. 횡단보도 건널 땐 그냥 천천히 걸으면 알아서 피해갑니다. 멈추지 마세요. 두 번째, 신호등이 있어도 잘 안 지켜요. 차도 사람도 신호 무시하는 경우 많아요. 눈치껏 건너야 합니다. 세 번째, 물건 가격은 흥정이 기본이에요. 특히 시장이나 관광지는 가격이 두세 배일 수도 있어요. 현지인처럼 흥정하면 절반도 가능합니다. 네 번째, 길거리 음식은 무조건 현금이에요. 길거리 음식은 대부분 현금만 받습니다. 잔돈 없으면 거슬러주기 어려워요. 다섯 번째, 생수는 꼭 밀봉된 걸로 사야 해요. 수돗물은 마시면 안 되고 생수도 밀봉 안 돼 있으면 피하는 게 좋아요. 여섯 번째, 시원한 커피도 얼음 넣어서 줘요. 베트남식 아이스커피, 카페 스어다는 커피 연유 얼음이 기본이에요. 처음 먹으면 신기한 맛. 당신은 어떤 포인트에서 제일 놀랄 것 같나요? 댓글로 골라주세요.